중요한 거 바로 이어서 나오죠. 보존 개념은 구체적 조작기에나 형성이 가능한데, 그래서 전조작기 아이들을 봤더니 왜 이 보존 개념을 형성하지 못하나 훑어봤더니 이유가 이렇더라. 중심화, 외워야 되는 게 일단 중심화, 앞에서 만난 비가역성, 그 다음에 직관적 사고, 그 다음에 어, 전환 상태 미고려. 저는 저, 어, 축약해서 말씀드리죠. 바뀌지 상태는 고려하지 못한다. 이거. 네, 전환 상태 미고려. 이렇게 네 가지죠. 키워드 단어는 중심화, 두 개 이상의 차원을 동시에 고려하지 못한 채 한 가지 차원에만 주의를 집중하는 사고. 그 다음에 전조작기 비논리적 사고 특성 비가역성, 가역성이 없는 것. 자, 그 다음에 지각적 특성에 의해 즉각적으로 판단하는 직관적 사고. 그 다음에 비, 어, 미전환 상태, 물을 붓는 과정을 보지 못해서예요. 정지된 상태에 주의를 집중해서 바뀌는 상태를 고려하지 못했다. 그래서 어, 액체량 보존 실험에 따르면 넓은 비커에 또 세로로 긴 비커에 옮겨가는 과정을 보지 미처 보지 못해서 정지된 것만 보는 거죠. 넓은 것만 보거나 아니면 네, 긴 것만 보느라고 옮겨온 상태를 보지 못한 거. 요 과정을 보지 않아서 생기는 게 마지막 네 번째. 자, 이 네 가지는 단순 암기 추천. 네, 암기 추천. 자, 여기서 이제 추가로 외워야 되는 게 보존 개념의 원리 세 가지예요. 혹은 보존 개념의 요소 세 가지. 뭐예요? 보존 개념, 가역성, 동일성, 상보성. 네, 상보 이꼬르 보상성. 네, 상보 보상성은 뭐예요? 넓은 비커, 긴 비커, 양은 같아요. 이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동일성은 더하거나 빼지 않았다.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동일하다, 양이. 가역성은 원래 상태로 되돌려 놓으면 동일하다를 이해하는 거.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보존 개념의 세 가지 원리까지 외우면 보존 개념은 완벽하다.